함께 보실 말씀, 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우리 두 구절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수님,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예수님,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사도행전 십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제사장 아들들이 곤혹을 치른 후 있었던 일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자, 제사장 아들들이 곤혹을 치른 후에 있었던 일. 이 제사장 스가, 이름이 스게와, 스게와라고 하는 일본 사람 이름 같은데요. 이 제사장의 이름이 스게와라고 하는 이름이었고 그의 일곱 아들이 있었다는 거죠. 자, 사도 바울의 말씀 사역의 결과로 에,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어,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드러났다. 뭐 앞치마와 그리고 에, 손수건만 얹어도 막 귀신이 떠나가고 병들이 낫는 놀라운 역사가 에, 하나님께서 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드러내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이것이 보기에 좋아, 좋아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사장의 일곱 아들이 이것을 모방하고 흉내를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기도 해보니, 해보려고. 그런데 귀신이 이제 귀신의 역사가 아, 그 일곱 아들에게 덮쳐가지고 거기에 눌려가지고 옷을 벗고 도망갔다는 얘기잖아요. 자, 어제 그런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참, 참종들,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세우신 참종들은 어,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주님을 의미, 어, 의지하면서 어, 사역들을 진행해 나갑니다. 그래서 참종들의 모습이 그렇죠. 뭐 모세나 여호수아나 역시 이제 두려움이 있지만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것들을 극복하고 이겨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냅니다. 자, 그러나 거짓 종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거짓 종들은 역시 거짓된 탐욕, 세상의 욕심, 허영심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합니다. 이제 그런 모습이 나타나죠. 자, 그러다가 비참하게 되고 수, 수치스럽게 된다. 이제 그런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거짓종들이, 예, 거짓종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제사장 아들들이 곤혹을 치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이제 거기서 자세히 나, 나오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사장 아들들이 곤혹을 치른 후에 있었던 일. 첫 번째로 유대인과 헬라인이 두려워했다. 이렇게 나오죠. 자, 십칠 절 초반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아멘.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두려워했다. 귀신의 역사가 나타나고 막 덮쳐버리니까, 어, 그리고 뭐 예수님의 이름을 똑같이 얘기한 것 같은데, 예, 사, 사단에게 사로잡혀가지고 옷을 막 다, 다 갈가벗고 도망가버리는 역사, 이것들을 보고 두려워했다. 두려움이 임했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제사장 아들들이 이렇게 곤혹을 치른 다음에, 예, 모든 사람이 두려움에 빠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것이 예, 공포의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포와 두려움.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걸 보면서 무서워지는 거죠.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구별하시는 거죠. 구별하시는 참과 거짓을 구별하시고, 그래 거짓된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것이 눈앞에 드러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두려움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천국이라고 하는 이 복음이라고 하는 역사, 천국의 은혜가 있고 감격스러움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복음 역사에는. 그러나 그 반대편에는 이렇게 지옥의 역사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하나님께 심판하시고 막 뭐가 뭐 잘못되고 막 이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어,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께 딱 지켜주시는데, 예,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거나 이런, 이런, 이런 자들은 하나님께서 지옥으로 막 지옥 맛을 보여주시는 거죠. 또다시 애굽의 바로라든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백성들을 대적한 자들은 하나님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려움이 임하는 거예요. 두려움이. 자, 제사장 아들들이 곤혹을 치른 후에 있었던 거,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일 절, 모세가 태어날 당시 역시 이제 애굽의 바로 왕이, 어, 이스라엘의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이라. 여자애는 살려놓고 이런 이랬잖아요. 그때 당시 산파들이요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일 절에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살아납니다. 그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여러분들 하나님을 두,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 무섭죠. 그래서 어, 첫 번째, 첫 번째 우리의 자세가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행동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이 바른, 바른 행동을 하게 만들어요. 바른 믿음을 갖게 만들고. 자, 신명기 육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자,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내 나라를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역사하셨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줄 알고 함부로 행동하거나 그러지 못하게 하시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하시기, 축복을 주시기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사도행전 오 장 오 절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나타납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거기서 이제 두려움이 임하죠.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두렵죠, 두려워. 거짓말을 하고 잘못된 일을 행했을 때 베드로의 선포를 통해서 그냥 그 자리에서 혼이 떠나버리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사도행전의 역사는 이렇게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기쁨과 평안이 일어나고 막 이런 역사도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두려움을 보내시고 하나님을 경외케 하는 역사도 동일하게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 같이 있어요. 복음이 확장되는 가운데에서 기쁨과 평안과 막 그 찬양이 막 울려 퍼지고, 또 한 군데에서는 하나님 두려움, 두려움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이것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 같이. 자, 제사장 아들들이 곤혹을 치른 후에 있었던 일. 그 첫 번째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제사장 아들들이 곤혹을 치른 후 있었던 일. 두 번째는 자, 사람들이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렸다. 자복했다. 회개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아멘. 자복하면서 행한 일을 알렸다. 그러니까 이건 회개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죄를 회개하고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증거되고 있는 복음의 역사. 그래서 막, 어, 이것도 너 부정할 수 없이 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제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 자복하다는 뜻이 그런 뜻입니다. 자백하다, 실토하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이러이러한 죄를 저질렀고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이 있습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제 이제 두려움이 임하는 거예요. 경외감, 경외감으로 인해서 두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자복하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 이 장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성령, 성령 강림 사건. 그냥 방언이 터지고 막, 예? 막 놀라운 은사들이 막 일어나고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때도 똑같았어요. 이때도 어떤 자들은 술 취했다 그러면서 이제 그거 그 놀라운 역사에 대해서 비아냥거리고 조롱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음, 하거늘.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성령께서, 성령님께서 강림하시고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고 선포되고 천국과 지옥이 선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반응을 하고 자복하면서 회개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제 꼭 이런 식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사도행전의 역사는 역시 사도행전의 역사, 초대교회 역사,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신 그곳에 이렇게 회개하며 나오는 역사, 그리고 기쁨의 역사, 두려움의 역사가 같이 섞여서 나타납니다. 자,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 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 죄가 막 드러나기 시작하고 생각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막 두려움이 임하죠. 어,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닐까 싶고 막, 어, 나 지옥 가겠다 싶고 막, 막 이렇게 무서워요. 뭐 두려움 가운데에서 벌벌 떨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회개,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성령 역사입니다. 이게 두려움이 같이 오는 거예요. 두려움이. 그 상반된 곳에는 또 구원의 기쁨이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되죠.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자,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너희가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예수님, 자, 하나님께서 참으신다는 거예요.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어, 자, 노아의 홍수 심판도 천년을 기다리셨다. 예수님께서 지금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금방 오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천 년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하나님께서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다리시는 거예요. 심판을 늦추시면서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어, 멸망으로 심판하실 줄을 알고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자, 제사장 아들들이 곤혹을 치른 사건, 이 사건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회개하면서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제사장 아들들이 곤혹을 치른 있었던 일. 자, 주 예수님의 이름을 높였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다시 우리 한번 십칠 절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아멘. 이 일을 보면서 회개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높였다. 이렇게 되죠. 자, 예수님의 이름을 높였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경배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경배했다. 그래서 이렇게 제사장 스게와의 아들들이 이렇게 함부로 어, 예수, 그 하나님 조롱하는 거죠.
어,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모든 사람들이 봐버렸어요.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그 나타나는 반응이 역시 이제 두려움이 임하고, 그리고 이제 회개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주님을 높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높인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받고 체험했습니다. 예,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두려움이 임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역시 회개하면서 나타나는 반응은 하나님의 예배자와 경배자로서 이제 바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창세기 보면은 역시 이제 야곱이 방황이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복잡해요. 단순하게 한 가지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이 있어요. 마음 하나도. 그러니까 야곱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축복받기를 원하는 마음도 있고, 또 한편에서는 또 인간적인 모습들이 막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에, 어, 그 야곱에게 있는 여러 가지 죄악된 모습과 인간적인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연단을 통해서 빼셔요. 마치 금광석을 갖다가 에, 그 뭡니까? 에, 용광로에 집어넣어가지고 이걸 녹이잖아요. 녹여가지고 불순물을 빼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우리가 죄가 있으면은 고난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불순물과 독기를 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생의, 인생의 사십 년 광야, 광야 생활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쫙 빼요. 자, 그럼 이제 야곱이 그렇게 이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면서 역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야곱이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야곱이 죽을 때 그 아들들을 놓고 이제 유언을 하면서 요셉을 불러요. 요셉을 불러서 한 가지 또 예, 그 중요한, 어, 중요한 일을 부탁을 해요. 부탁을. 네가 맹세하라. 그게 뭔 이야기냐면 창세기 사십칠 장 삼십일 절에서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요셉에게 하는 거예요. 자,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그러니까 이제 그 맹세가 뭐였냐면 앞에 쭉 내용을 보면은 내가 죽었을 때에 내가 결국은 돌아가지, 돌아가겠지만 애굽 땅에 장사 지내지 말고 내 시신을 내 조상의 묘에게 장사하라. 어, 애굽에서 나갈 때 나를 반드시 데리고 나의 시신을 나의 조상의, 조상의 묘에 장사하라. 약속해라. 맹세하라. 이렇게 이제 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백사십칠 세에 아들들에게 축복하고 자손들에게 축복하고 죽습니다. 야곱이. 자, 그러면서 이제 죽으면서 그 유언을 남기고 역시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역시 이제 파란만장한 삶을 살고 어, 역시 하나님만을 딱 경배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의 모습이었어요. 예배자로 딱 나타나요. 자, 한 가지 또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자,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가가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결국은 우리가 인생이 그런 겁니다. 아, 죄가, 죄가 많아서 여러 가지 우리 복잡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가장, 가장 복된 건 뭐냐면 빨리 하나님 살아계심이 역사하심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에게 잘 섬겨드리는 것이 복된 삶이 늘어날 수 있는 길인 거예요. 그런 것이죠. 역시 이제 야곱은 도, 야, 야곱의 도착 지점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에 대한 참된 경배자와 예배자로 서, 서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작에, 진작에 하나님을 경외해서 잘 섬겼더라면 어쩌면 그렇게 파란만장하고 힘들었던 삶이 조금은 줄었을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역시 약속대로 믿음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야곱을 하나님 인도하셔서 그렇게 결국에는 예배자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그렇게 세상을 떠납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가 역시 하나님께 예배자로 경배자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 우리가 천국 가서, 자, 요한계시록 오 장, 사 장 우리가 이제 이따가 또 어, 주일 예배 때 살펴보겠지만 계시록 사 장과 오 장이 천국입니다. 천국. 거기서 이렇게 나오죠. 자, 오 장이 십이 절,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우리가 천국 가서 결국은 예배 드릴 줄로 믿습니다. 붓기가 싹 빠지고 우리 인간성과 그리고 죄성과 이것들이 다 빠집니다. 이제 세상 살면서 그리고 이제 세상 떠날 때에 하나님을 보죠. 그래서 회개하면서 우리는 천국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참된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경배하는 자로 이렇게 이끌어 가신다. 순서가 이런 거예요. 순서가. 순서가. 그래서 하나님께 역사하시는 사람들은 역시 모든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하고 하나님 경외합니다. 그리고 그 경외감이 역시 회개로, 회개를 불러요. 하나님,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결국에는 나중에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전제일교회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고 그리고 늘 항상 회개하면서 참된 경배자로 그렇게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